안녕하세요. 이번 2학기 중간고사 동북고 1학년 내신 대비 진행할 도윤지 강사입니다. 의치한 최대 배출 대구 수성구에서 입시영어 8년 강의 경력으로 내신 대비에 있어서는 확신 있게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 있기에 이번 내신 대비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번 내신 대비의 전반적인 수업 processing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수업 전담은 제가 하나 전체적인 관리는 원장님과 이원화 관리로 진행되니 학생들의 세밀한 부분까지 밀착 관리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시험 대비 기간 및 시간표 안내입니다. 학교 공지사항으로 올라온 내신 기간은 10월 16일부터 23일까지 총 8일입니다. 아시다시피 동북고 1학년의 내신 범위는 타 학교에 비해 매우 많으므로 이번에 타 학교보다 내신 수업 회차를 더 늘려서 총 15회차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용 숙지 부분에 있어서 최대한 손실이 없게끔 하려고 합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월금반, 화목반으로 이뤄져 있으며 예를 들어 화목반일 경우 부득이하게 목요일이 결석이다 라고 했을 경우 크로스 수업으로서 금요일 이 시간대에 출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 시청 중 설명 템포가 좀 빠르거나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면밀하게 확인 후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시험 대비 이번 시험 난이도 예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동북고의 1학기 내신 문제 경향과 크게 다를 것으로 보이진 않으나 범위나 단어 자체의 난이도가 향상되었기 때문에 15회차 수업이라 할지라도 타이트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상 시험 범위 안내드리겠습니다. 범위는 이와 같이 예상되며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휘 난이도 자체가 높아지고 지문은 1학기 기말 대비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동북고 내신 대비 수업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프로세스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내신 대비 시작 전 수업까지 수업 계획표는 학생들에게 알려줄 예정이고 그 계획에 따라서 lecture 기간, 즉 진도 구간이죠. 이때는 1회차 수업을 제외하고 2회차 수업부터는 그 이전 수업에 대한 리뷰 테스트를 간략하게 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동북고는 범위가 너무 많아서 최대한 중요한 단어 위주로만 10분 내외로 테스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진도 구간 이후 리뷰 기간에는 말 그대로 이 processing으로 복습을 할 것이며 확실한 내용 숙지와 더불어 서술형 실수를 줄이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1회 최종 진단고사를 마무리로 확실히 할 것이고 이전과 동일하게 직전 보강에는 손필기 자료가 함께 배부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세 페이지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 좀 더 디테일하게 정리한 내용들이니 잠시 재생 중단하셔서 면밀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동북고는 타 학교들과 달리 추가적으로 워드마스터 단어 테스트도 있기 때문에 1회 수업당 단어 테스트가 총 2회가 될 것입니다. 리뷰 기간 안내입니다. 직전 보강 때에는 결석 없이 꼭 출석해 주어야 킬러 문제들까지 잘 듣고 갈 수 있고 제가 최종적으로 점검하면서 마지막 구멍까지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꼭 결손이 없었으면 하겠습니다. 저희 하이스코어의 내신 자료 제공 list up인데 빨간색 글씨로 자체 제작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들은 저희 하이스코어 영어에서 자신있게 학생들에게 배부하는 자료들로서 저희 학생들만이 가질 수 있는 시험 대비에 있어서 정말 유용한 자료라 자부하기 때문에 이 부분 장점을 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학생 관리입니다. 보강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서 모든 수업은 늘 녹화가 되기 때문에 결손 부분은 이 영상들로 메우시면 되겠습니다. 내신 기간에는 어쨌든 아웃풋이 좋아야 학생도 성취감을 느끼는 부분이라 힘들겠지만 평소보다 정규 수업보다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테스트 관리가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기본적인 암기가 되지 않고서는 심화 문제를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학생들도 잘 따라와 줘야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들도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이번 동북고 1학년 내신 대비 processing에 대해 안내드렸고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하이스코어 영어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